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어느 봄날, 지은은 연인 민수와의 만남을 위해 분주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거울 앞에서 머리카락을 정돈하며 지은은 오늘이 특별한 날임을 느꼈죠. 민수와 교제한 지 삼 년, 그동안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무언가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 민수의 목소리에 담긴 설렘이, 그의 문자에 담긴 떨림이 평소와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지은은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매달 빠듯하게 월급을 받아 생활하는 그녀의 삶은 특별할 것 없었죠. 하지만 지은의 가장 큰 자산은 따뜻한 마음과 성실함이었습니다. 그녀는 늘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어요. 특히 민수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오늘 뭔가 특별한 일이 있을까? 지은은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가벼운 화장과 단정한 옷차림. 화려하지는 않지만 정성을 담은 모습이었죠. 지은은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 집을 나섰습니다. 카페에 도착한 지은은 이미 자리에 앉아있는 민수를 발견했어요. 민수는 항상 약속 시간보다 십오 분 일찍 도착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성실하고 진중한 그의 성격을 보여주는 작은 단서죠. 민수는 지은을 보자마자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설렘과 긴장이 공존하고 있었어요. 뭔가 다른데? 오늘 특별한 일 있어? 지은이 민수의 표정을 살피며 물었습니다. 민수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어요. 그리고 지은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지은아, 나랑 결혼해 줄래? 순간 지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예상은 했지만 실제로 그 말을 듣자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지은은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행복의 눈물이 맺혔어요. 당연하지. 민수 씨랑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 그날 저녁 민수는 어머니께 결혼 소식을 전하겠다고 했습니다. 지은은 예비 시어머니에 대해 거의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민수는 항상 어머니 이야기를 꺼내는 것을 조심스러워했습니다. 단지 검소하게 사시는 분이라는 것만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날 밤 민수는 처음으로 어머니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좀 특별하셔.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다른 분이실 수도 있어. 하지만 정말 좋은 분이야. 민수의 말에는 묘한 긴장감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지은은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곧 만나게 될 시어머니에 대한 기대와 약간의 불안이 교차했죠. 일주일 후 지은은 민수와 함께 예비 시어머니를 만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은 점점 도시의 화려함에서 멀어져 갔죠. 지은은 어디로 향하는지 궁금했지만 민수의 표정에서 묘한 긴장감을 느끼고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을 꼭 잡아주며 안심시켜 주었어요. 거의 다 왔어. 민수의 말에 지은은 창밖을 주시했습니다. 그녀가 본 것은 기대와는 너무나 다른 광경이었어요. 고층 아파트나 깔끔한 주택이 아닌 낡고 허름한 다세대 주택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지은은 당황했지만 표정을 감추려 노력했어요. 민수가 부자가 아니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소박한 환경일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작은 집 안에서 한 여성이 그들을 맞이했죠. 일흔 정도 되어 보이는 그녀는 소박한 옷차림에 구부정한 자세였지만 눈빛만은 날카롭고 강인했습니다. 지은은 직감적으로 이분이 강 회장임을 알 수 있었어요. 겉모습과 달리 권위와 지혜가 느껴지는 존재감이었습니다. 어서 와요. 며칠 전부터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강 회장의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그 속에는 무언가를 시험하는 듯한 뉘앙스가 담겨 있었죠. 지은은 공손히 인사를 드렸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민수 씨가 어머님에 대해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강 회장은 미소를 지으며 지은을 자세히 살폈습니다. 마치 엑스레이로 투시하듯 지은의 모든 것을 읽어내려는 듯 했어요. 우리는 보시다시피 넉넉하지 않아요. 결혼하면 이 집에서 함께 살아야 할 텐데 괜찮을까요? 이 말에 지은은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세 평 남짓한 방 두 개와 작은 주방, 그리고 오래된 가구들. 이곳에서 셋이 함께 산다는 것은 분명 쉽지 않을 텐데. 생각이 복잡해졌죠. 하지만 지은은 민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긴장된 표정에서 이 상황이 그에게도 쉽지 않음을 읽을 수 있었어요. 돈이나 환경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건 민수 씨고 함께하는 가족의 마음이에요. 지은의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비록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지만 그녀는 민수를 위해 이 정도의 어려움은 감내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강 회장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잠시 놀란 듯 하다가 이내 만족스러운 미소로 바뀌었어요. 좋아요. 그럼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것 같네요.
오늘은 간단히 저녁이나 함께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민수는 조용했습니다. 지은은 그의 손을 잡고 물었어요. 괜찮아? 뭔가 걱정되는 일이 있어? 민수는 한숨을 쉬며 답했습니다. 미안해. 우리 어머니가 좀 특이하시지. 하지만 정말 좋은 분이야. 단지 내가 진심으로 우리 가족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걱정하시는 것뿐이야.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과연 이 결혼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죠. 그녀는 민수를 사랑했고 어떤 환경에서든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어려움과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시선은 그녀를 부담스럽게 했어요. 일주일 후 지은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예비 시어머니 강 회장이었죠. 지은은 잠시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습니다. 지은 씨, 미안하지만 도움이 필요해요. 갑자기 허리가 아파서 움직이기가 힘드네요. 강 회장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약해 보였어요. 지은은 즉시 걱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어디 많이 아프세요? 지은은 중요한 회의가 있는 날이었지만 상사에게 급한 가족 일이 생겼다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다행히 상사는 이해해 주었지만 프로젝트 마감일이 다가오는 상황에서 회사를 비우는 것은 분명 부담이었어요. 그래도 지은은 서둘러 강 회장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허름한 다세대 주택에 도착한 지은은 문을 두드렸습니다. 한참을 기다린 후에야 강 회장이 천천히 문을 열었어요. 와줘서 고마워요. 혼자서는 병원도 못 갈 것 같아서. 강 회장은 허리를 붙잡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은은 즉시 택시를 불러 강 회장을 부축해 병원으로 향했죠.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동안 지은은 민수에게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어 전화를 받지 못했어요. 지은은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님. 제가 여기 있을게요. 걱정 마세요. 지은은 강 회장의 손을 잡으며 안심시켰습니다. 검사 결과 강 회장은 허리 디스크가 심해진 상태였어요. 의사는 당분간 무리하지 말고 쉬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지은은 약을 타고 강 회장을 집으로 모셔다 드렸죠. 집에 도착해서도 지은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부엌을 정리하고 빨래를 하고 저녁 식사까지 준비했어요. 이렇게까지 해주지 않아도 돼요. 지은 씨도 바쁠 텐데.
강 회장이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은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괜찮습니다. 결혼하면 가족이 될 텐데 이 정도는 당연히 해야죠. 그날 밤 지은은 자정이 넘어서야 집에 돌아왔습니다. 피곤했지만 마음은 따뜻했어요. 누군가를 도왔다는 보람이 있었죠. 다음 날 회사에서 지은의 친구 미라가 물었습니다. 어제 갑자기 어디 갔었어? 과장님이 네 자료 찾느라 난리였잖아. 지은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미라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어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 시어머니 뭔가 이상해 보이는데. 무슨 말이야? 아픈 분을 도와드리는 건 당연한 거잖아. 지은은 조금 언짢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미라의 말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었어요. 지은도 가끔은 이 상황이 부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강 회장의 눈빛에서 때때로 무언가를 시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 후로도 강 회장은 자주 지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병원에 동행해달라, 집안일을 도와달라, 장을 봐달라. 지은은 바쁜 회사 업무와 개인 생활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그녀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민수 씨를 사랑하니까 그의 가족도 내 가족이야. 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죠. 어느 주말 저녁 지은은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모임을 가졌습니다. 오랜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지은에게 큰 위안이 되었죠. 미라가 물었습니다. 요즘 어때? 시어머니 간호하느라 바쁘다며. 그녀의 말투에는 약간의 걱정과 의구심이 섞여 있었어요. 지은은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힘들어. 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 가족이 될 사람인데 모른 척 할 수는 없지. 그녀의 말에 친구들은 서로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죠. 다른 친구 수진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지은아, 넌 너무 착해. 그런데 가끔은 자기 자신도 챙겨야 해. 결혼도 안 한 사이에 그렇게까지 희생할 필요 있을까? 지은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친구들의 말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었어요. 최근 몇 주간 그녀는 자신의 삶보다 강 회장을 돌보는데 더 많은 시간을 쏟고 있었습니다.
회사 업무도 뒤처지기 시작했고 피로가 누적되어 건강도 악화되고 있었죠. 하지만 그녀는 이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은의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강 회장이었어요. 지은 씨, 미안하지만 갑자기 가슴이 너무 아파서 병원에. 전화가 갑자기 끊겼습니다. 지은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그녀는 즉시 택시를 잡아 강 회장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도착해보니 강 회장은 바닥에 쓰러져 있었어요. 의식은 있었지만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지은은 즉시 구급차를 불렀죠. 어머님, 제가 왔어요. 곧 구급차가 올 거예요. 조금만 참으세요. 지은은 강 회장의 손을 꼭 잡으며 안심시켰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하고 강 회장은 병원으로 이송되었어요. 응급실에서 의사가 지은에게 물었습니다. 환자분과 어떤 관계이신가요? 지은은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죠. 곧 며느리가 될 사람입니다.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검사가 필요합니다. 심전도와 혈액 검사부터 시작해야겠네요. 지은은 동의했고 간호사가 서류 작업을 위해 다가왔어요. 선불로 오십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나중에 정산해 드릴게요. 지은은 가방을 열었지만 그녀의 카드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습니다. 월급날이 일주일 남았고 이번 달은 특히 지출이 많았던 터라 잔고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은은 민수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는 해외 출장 중이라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간호사가 기다리는 동안 지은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결혼식을 위해 모아둔 돈이 있었죠. 신혼여행과 새 살림을 위한 소중한 저축이었습니다. 지은은 그 통장에서 돈을 인출했어요. 여기 있습니다. 필요한 검사를 모두 해주세요. 검사 결과 강 회장은 심장에 경미한 문제가 있었지만 생명을 위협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하룻밤 입원 후 퇴원할 수 있다는 의사의 말에 지은은 안도했어요. 그녀는 밤새 병원에서 강 회장을 간호했습니다. 불편한 의자에서 잠시 눈을 붙이며 민수에게 상황을 설명하는 문자를 보냈죠. 새벽녘 강 회장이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옆에서 졸고 있는 지은을 보았죠. 피곤에 지친 얼굴, 구겨진 옷차림, 하지만 그 모습이 왠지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강 회장은 오랜 시간 지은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제 충분해. 이 아이는 진심이야.
다음 날 아침 강 회장은 지은에게 물었습니다. 병원비는 어떻게 했니? 내가 돈이 없어서. 지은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걱정 마세요. 제가 해결했습니다. 어머님 건강이 더 중요해요. 강 회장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에 뭔가가 확실히 결정된 순간이었죠. 퇴원 이틀 후 강 회장은 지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은 씨, 오늘 저녁에 시간 있어요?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지은이 도착한 곳은 허름한 다세대 주택이 아니었어요. 고급 아파트 단지 앞에 도착한 지은은 주소를 다시 확인했어요. 실수가 있었나? 팔백 호 문이 열리고 지은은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마주했어요. 넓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펜트하우스. 그리고 그곳에 서 있는 강 회장은 지금까지 봐왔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실 나는 대원그룹의 회장입니다. 우리 가문은 상당한 재산을 가지고 있죠. 강 회장의 말에 지은은 놀라서 차를 쏟을 뻔했습니다. 내 아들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돈 때문이 아니라 정말 민수를 사랑해서 선택한 것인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시험을 준비했죠. 지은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상황이 시험이었다니. 허름한 집, 병든 시어머니 역할, 그리고 돈이 필요한 응급 상황까지. 지은 씨는 내가 준비한 모든 시험을 훌륭히 통과했어요. 강 회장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습니다. 돈도 넉넉하지 않은데 병원비를 대신 내고 불평 없이 나를 돌봐주었지. 무엇보다 진심이 느껴졌어요. 강 회장의 고급스러운 거실에서 지은은 혼란스러운 감정을 추스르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정말 이 모든 것이 필요했을까요? 저를 믿지 못하셨던 건가요? 강 회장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건 지은 씨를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이 세상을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이에요. 내가 처음 결혼했을 때 나도 지은 씨처럼 순수했죠. 하지만 우리 가문의 돈 때문에 접근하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봐왔어요. 내 첫 번째 결혼은 실패했어요. 남편은 내 재산만 노리고 접근한 사람이었죠. 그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것이 민수예요. 내가 민수를 홀로 키우며 다짐했습니다. 내 아이만큼은 진심으로 사랑받게 하겠다고요. 강 회장의 고백에 지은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제 그녀는 왜 강 회장이 그런 시험을 했는지 조금 이해할 수 있었어요. 어머님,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만약 제가 처음부터 어머님이 재벌인 것을 알았다면 제 선택은 달라졌을까요? 글쎄요. 지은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지은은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솔직히 부담스럽긴 했겠지만 저는 결국 같은 선택을 했을 거예요. 제가 사랑하는 건 민수 씨지 그가 가진 것이 아니니까요. 강 회장의 눈에 감동의 빛이 어렸습니다. 지은 씨는 정말 특별한 사람이군요. 내 아들이 행운아예요. 다음 날 민수가 출장에서 돌아왔습니다. 강 회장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둘을 만나 모든 이야기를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실제로는 대기업 회장이라는 사실, 민수가 어릴 때부터 평범하게 키우기 위해 노력했던 이유, 그리고 지은에게 시험을 했던 이유까지. 민수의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습니다. 이게 무슨... 어머니, 정말이세요? 그리고 지은이, 너는 어제 알게 된 거야? 민수의 목소리에는 충격과 함께 배신감이 묻어났습니다. 민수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건 너무하셨어요, 어머니. 저는 늘 정직하게 살아왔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제게 거짓말을 하셨고 지은이에게도 시험을 하셨다고요? 민수는 고개를 저으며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지은은 민수를 쫓아가려 했지만 강 회장이 그녀의 팔을 잡았어요. 조금 시간을 주세요. 민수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그날 밤 지은은 민수의 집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마침내 자정이 지나고 민수가 돌아왔습니다. 민수 씨. 지은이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민수는 지은을 보고 잠시 멈춰섰어요. 그의 눈에는 여전히 혼란이 가득했지만 이제는 조금 가라앉은 듯 했습니다. 지은아, 미안해. 내가 너무 충동적으로 행동했어. 민수가 지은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가 우리에게 한 일이 이해가 안 가긴 하지만 내가 상처받았을 텐데도 여기서 날 기다리고 있다는 게 고마워. 지은은 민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아. 민수 씨, 우리 함께 이 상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자. 결혼식 당일 지은은 드레스룸에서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강 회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녀도 우아한 드레스 차림이었어요. 강 회장은 지은에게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작은 상자를 건넸어요. 이것은 내가 결혼할 때 어머니께 받은 거야.
대대로 며느리에게 전해지는 가보란다. 상자를 열자 아름다운 진주 목걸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제가 받은 시험들이 이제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그 시간 덕분에 더 강해졌으니까요. 결혼식이 끝나고 피로연이 한창일 때 강 회장은 조용히 지은을 불러 한쪽으로 데려갔습니다. 지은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 그녀는 봉투를 건넸죠. 지은이 봉투를 열자 그 안에는 지은의 이름으로 된 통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어머님, 이건. 지은이 말을 잇지 못하자 강 회장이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건 너의 진심에 대한 보답이야. 지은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 돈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저 가족이 필요했을 뿐이에요. 강 회장은 더욱 감동받은 표정으로 지은을 바라보았습니다. 원치 않는다면 이 돈으로 자선재단을 세우는 것은 어떨까? 너의 이름으로 말이야. 지은의 눈이 빛났습니다. 그녀는 항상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었지만 여력이 되지 않았어요. 정말 그래도 될까요? 그렇다면 정말 의미 있는 일이 될 것 같아요. 강 회장은 만족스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지은이는 진정한 우리 가족이야. 너의 마음씨가 우리 가문의 큰 축복이 될 거야. 신혼여행에서 민수와 지은은 해변의 일몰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후회 없어. 우리 가족의 복잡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지은은 미소를 지으며 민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전혀. 오히려 우리가 더 단단해졌다고 생각해. 돈이 아닌 진심으로 맺어진 관계니까. 주변의 화려함이나 재산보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진심이라는 것, 그리고 그 진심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